원나라, 몽골 제국의 무적 군대가 동아시아를 뒤흔든 시절이다. 십삼 세기 이 거대한 제국이 고려를 손에 넣으려 한 결정적 계기는 천이백이십오 년의 사건인 적오여 피살 사건. 적오여는 몽골의 사신으로서 조공을 요구하러 갔는데 고려에서 잔혹하게 살해됐다. 배후로 의심받는 건 권력자 최우였다. 일부는 그가 전쟁을 부추겼을지도 모른다고 했지만 현대 역사서조차 이 부분을 의아할 만큼 침묵했다. 숨길 필요가 없는데도 말이다. 천이백삼십일 년 몽골군이 고려를 침공하며 전쟁에 불이 붙었다. 매년 성을 공격하며 철저히 밀어붙였고 고려는 필사적으로 저항했다. 하지만 천이백오십구 년 원나라가 정치적 압박을 가하며 판을 뒤집었다. 결국 천이백칠십 년 충렬왕은 원나라 공주를 왕비로 맞이하며 자주성을 잃고 꼭두각시로 전락했다. 고종은 문제는 금나라나 동하다 라며 책임을 떠넘겼지만 소용없었다. 천이백칠십 년대 고려 백성들이 저항에 불을 지폈다. 충선왕 시절 대신들이 원나라에 맞설 결심을 다졌다. 천삼백오십 년대 원나라가 내부에서 무너지며 틈이 생겼다. 이 기회를 잡은 건 승려 신돈. 그는 백성을 규합해 반원운동을 이끌었고 천삼백오십육 년 공민왕을 설득해 독립선언을 이끌어냈다. 위험천만한 도전이었지만 백성들의 열광적인 지지가 폭발했다. 천삼백육십 년대 전쟁이 뜨겁게 달아오르며 고려 군대가 승리를 쌓았다. 여기서 빛난 건 이성계 장군이었다. 천삼백육십삼 년 홍건적을 무찌르며 전설이 됐고 원나라에 맞선 군대를 재정비했다. 천삼백팔십팔 년 위화도 회군으로 원나라를 치려던 군대를 돌려 새로운 나라의 씨앗을 뿌렸다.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